1톤 기반 캠핑카 같은데 이런 것도 또 한번 보겠습니다. 벙커는 tilt up 돼 가지고 잘 수 있는 구조고요. 루프 팝업이기 때문에 뒤에가 tilt up 돼 가지고 열리는 그런 구조. 얘는 개방성이 좋아. 베드가 오르락내리락해. 분위기가 끝납니다. 그냥 심플 모드에 7인 승차에 7인 취침? 야, 이게 된다고? 5, 6, 7 잔에 샤워실, 화장실이 엄청 넓어요. 코치맨만큼 크진 않지만 그래도 그 정도 버금가는 사이즈로 엄청나게 크게 돼 있습니다. 아, 좋네 이거. 냉장고에 에어컨에 그냥 only 평탄. 이거는 또 재밌게 아까 화이트 에디션이 아니고 우드 간이를 쓰면 이렇게 넓어지는 거예요. 전자레인지, 냉장고, TV를 또 저렇게 다는 게 또 이 약간 시그니처 같은. 근데 이거는 아, 진짜 너무 모던하다. 그냥 깔끔한 차박만 가능한 5, 6, 6인 승차에 블랙 에디션이라는지 또 느낌이 다르네. 와, 시트 이런 것까지 침상까지 다 블랙으로 했습니다. 아, U자 베드로 우리 철수할 때 젖거나 뭐 흙 묻거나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을 수납해서 갈 수 있는.
Good job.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오늘은 이곳입니다. Direct Cars입니다. 아, 나고야에서 본 차구나 이거. 다이렉트 카 분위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느낌. 나고야에서 이거 한두 대 왔을 때는 약간 그래 보였는데 이렇게 그룹으로 여러 대의 차가 나오니까 엄청나게 보기가 다릅니다. 지금 차량 자체는 5인 승차에 3인 취침이고요. 이런 스펙에 이런 가격, 이런 옵션 이렇게 있는데 사진으로 엄청 이쁘죠? 실제로 봐도 이쁩니다. 유럽식 도어를 채택했고요. 바닥은 이렇고 다 FRP로 이렇게 뜬 것 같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넓진 않아. 근데 하지만 오프로드를 가는 특성상 너무 부하면 다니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부하지 않게 앞에 벙커는 tilt up 돼 가지고 잘 수 있는 구조고요. 루프 팝업이기 때문에 팝업된 위에서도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아! 위에서는 잠을 못 잡니다. 그냥 넓게 쓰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취침이 어떻게 됐었지? 3인 취침이구나. 자, 이렇게 넓은 공간, 그걸로 그냥 있는 것 같아요. 아, 아쉽긴 아쉽네. 약간 아쉬워요. 그죠? 하지만 이렇게 이쁜 분위기로 요것도 상판이 또 이렇게 열리는 구조고요. 이렇게. 아, 이거 잘 만들었다. 찍어낸 테이블 같은데 잘 만들었다. 밑에 냉장고가 바닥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높은, 아주 높은 고를 자랑합니다. 이렇게 AC 에어컨이 있고, 무엇보다도 여기에 플루캠프를 또 여기서 만날 줄이야. 오, 대박. 이런 것도 있다. 화장실 같은데 샤워실이 엄청나게 넓고요. 또 이렇게 세면대 있고요. 여기에 넓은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 넓은 공간, 약간 요트 바닥 소재 같은 그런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친구 있고요. 뒤에가 tilt up 돼 가지고 열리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창문이 달렸고요. 여기서 up 돼 가지고 이렇게 뒤에가 개방되는 그런 스타일로 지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FRP를 가공해서 만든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은데 약간 아쉬운 부분은 저기에서도 취침을 할 수 있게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 거라는 약간의 아쉬움이 있는 애요. 예, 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또 뒤에 히치 마운트가 있어서 뭔가 견인을 할 수 있는, 하다못해 레저 장비든 또 저 같으면 카라반 같은 거라던가 그런 카고 트레일러, 더 다른 거를 싣고 다니는 그런 좋은 액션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 옆으로 Connecting Dream and People이라고 또 이렇게 또 다른 버전이 있는데 얘는 개방성이 좋아. 다 열려. 옆에 열리고 뒤에 열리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어는 또 미국식이에요. 저 친구랑 다르게 전 유럽식이라면 이건 미국식 도어거든요. 한번 살짝 볼게요. 실례하겠습니다. 이렇게. 야, 이거는 개방감이 미쳤네. 아, 베드가 오르락내리락해. 한번 실내를 살짝 들어가 보지 않아도 밖에서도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와, 분위기가 끝납니다. <laughs> 여기가 지금 이렇게 열려서 개방감이면 뭐냐, 분위기 자체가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분위기는 나무, 우드를 활용했는데 이게 잘못 사용하면 굉장히 촌스러운데 그렇지 않게 뭔가 개방감을 중시하면서 분위기를 굉장히 살려주는 그런 게 아닌가. 그리고 저 앞에 있는 저 친구, 저게 지금 tilt up down 되면서 벙커 베드가 형성이 되고요. 지금 보면 여기에 요런 응접실, 아, U자형 베드 요 친구 있습니다. 또 상부장도 이렇게 잘 빠져 있고 맥스팬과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싱크대를 크게 빼지 않은 그런 느낌이고요. 군더더기 좀 죽이고 그냥 사람들이 머무는 그런 공간, 냉장고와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심지어 얘는 샤워 공간을 두질 않았어. 화장실과 샤워는 두지 않은 그냥 심플 모드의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개방감을 중시한 그런 친구인 것 같다 라고 보여집니다. 또 옆으로 이런 친구, 이건 패밀리 스타일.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다리 두 개로 그냥 버티고 있네. 얘가 약간 비가 오거나 그냥 그럴 때 살짝 살짝 쓸 수 있는, 우리가 캠핑 갔을 때 갑자기 소나기 오거나 비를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충분히 얘가 커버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렇게 있고요. 그 옆으로 또 다른 친구 한번 보겠습니다. 아, 얘 스펙 8인승 차에 7인 지침. 야, 미쳤다. 가격 요렇고요. 옵션 요렇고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 옆으로 우리나라 치면 1톤 기반 캠핑카 같은데 요런 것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7인승 차에 7인 지침? 야, 이게 된다고? 가격, 옵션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실내 구조는 요런 타입이에요. 요런 타입이고 이렇게 돼 있어요. QR코드로 확인하시면 되는데 얘도 미국식 도어를 채택했네요. 한번 살짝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아, 이게 뭔가요? 벙커 베드에 2명 잘 수 있는 구조가 되고, 여기에 또 2명 잘 수 있어요. 예, 편안되면. 그러면 하나, 둘, 4명이죠. 그 옆으로 다섯, 여섯, 일곱 자네. 대박. 이런 구조를 뽑았다고? 야, 샤워실, 화장실이 엄청 넓어요. 이게 지금 도어만 미국식인 줄 알았는데 약간 코치맨 스타일이네. 여기가 지금 샤워실, 화장실이 엄청 깊숙하게 빠졌는데 코치맨만큼 크진 않지만 그래도 그 정도 버금가는 사이즈로 엄청나게 크게 돼 있습니다. 지금 보면 코치맨에서는 이제 이런 구조만 돼 있다면 여기다가 이제 한 단을 더 올려서 2층 침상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더 많이 취침할 수 있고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이 되고요. 아, 다 덮는 게 아니고 반만 덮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런 거 좋아. 뭐 세면대, 수납장, 창문, 샤워, 고정식, 변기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코치맨의 그 친구의 느낌을 가져오면서 색상을 화이트로 하면서 우리 회사만의 느낌을 살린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돼 있고 인덕션이 돼 있고 수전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된 친구 돼 있고, 아, 느낌 좋다. 이런 패브릭 원단이 너무 좋거든요. 이 침상도 너무 좋아. 상부장을 개방해줘서 고맙네. 아, 요런 느낌. 아, 좋네 이거. 좋았어. 나이스해 진짜. 너무 좋아. 냉장고도, 이 벙커베드 침상도, 전자레인지도 너무 저스트하게 잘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막판에 봤는데 너무 잘 봤다. 너무 잘 봤어. 로그 베이스 화이트 에디션. 아, 화이트 에디션. 그러니까 가구를 화이트로 뽑았다. 좋습니다. 잘 됐습니다. 아주. 이런 친구 있고요. 또 여기 있는 것들 중에 이런 심플리한 것들. 야, 이거 봐. 하이에이스인데 그냥 only 심플하게만 서랍을 뽑아서 평탄화를 시킨 거고요. 냉장고에 에어컨에 그냥 only 평탄. 그 모양이 요런 마차 같은 서부개척 시대 그런 느낌의 공간이 형성이 됐습니다. 또 그 옆으로 6인 승차 2인 지침 사이즈는 요렇고요. 가격이 요렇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런 실내에 요런 느낌이 돼요. 요런 QR코드를 보시면 되고요. 자, only 나무 에디션으로 여기 지금 보시면 싱크대가 딱 하고 나옵니다. 싱크대 있고 저기는 냉장고일 거예요. 아, 냉장고 아니다. 수납이네요. 수납이고 저기 컨트롤러 있고요. 요게 아, 요런 식으로 서랍을 뽑아서 받침을 쓰는, 요것도 패브릭인 줄 알았는데 패브릭이 아니라 레더네. 예, 깜쪽 속았죠. 이런 것도 있다. 요런 하이에이스 스타일 느낌, 사막 느낌의 하이에이스 스타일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그 옆으로 락앤롤 시스템의 하이에이스가 있습니다. 7인 승차에 취침은 아예 나오지 않았습니다. 차 스펙이 이렇고요. 가격이 이렇고 옵션이 이렇고 이런 가격입니다. 자, 요런 시트 평탄이 되고 요런 QR을 보시면 되고요. 앞쪽에 1열은 그냥 순정 그 상태 그대로 우핸들 이렇게 있고요.
밴이었어. 화물이었는데 레일, 유로 레일을 일자로 쫙 받고 시트, 락앤롤 시트를 장착하고 뒤에는 2층으로 침상 평탄을 한 모습입니다. 짐을 실을 수 있게 시트가 들어가 있네. 오, 그럼 잠깐만. 그러니까 7인승 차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그리고 2층 침상이 됐기 때문에 잠은 굳이 밝히지 않았어. 알아서 주무세요. 이런 뜻인 것 같아. 재밌네. 재밌어요. 그리고 우드마스터의 로그 베이스가 있는데 이거는 또 재밌게 아까 화이트 에디션이 아니고 우드, 나무 계열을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도어가 미국식 도어라서 또 약간 미국식 느낌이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살짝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 예뻐 예뻐. 아니 진짜 이런 거를 지금 접목해야죠. 이렇게 나와야 되네. 근데 솔직히 저는 항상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대표님들이 적용을 안 하시는 것 뿐이지. 이런 미국식의 요 코치맨 스타일이 예전에 에이스 캠퍼 이런 데서 좀 나오다가 뭐가 안 맞는지 다 안 만들더라고요. 한국식의 스타일에 찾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걸 하는데, 아, 지금 제가 들어가서 자세히 설명은 못 드리겠지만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침상 변환될 수 있는 지금 얘도 그러면은 1, 2, 3, 4, 5, 6인승이에요. 6인승 차에 제가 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인승 차에 6인 지침을 구현한 것 같습니다. 자, 상부장이 이렇게 나무로 있고요. 아예 나무 느낌을 살려서 그대로 인테리어를 하셨고, 이런 식으로 후방에 코치맨 스타일 이런 거 좋아요. 크지 않은 코치맨은 너무 부하니까. 예, 이렇게 싱크대 겸 버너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열면 샤워실이, 고정식 화장실을 쓰지 않은 샤워실이 있고, 고정식 화장실도 쓸 수 있고 간이를 쓰면 이렇게 넓어지는 거예요. 이런 공간이 있고 아주 적절한 예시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 이런 느낌적인 느낌, 이런 것만 보시고 가시자고요. 지금 나가야 돼요. 아, 환풍기도 있는 친구였어. 상부장, only 무늬가 아니고 진짜 리얼 나무야. 컨트롤 패널 이런 직관적인 거 좋잖아요. 예. 그리고 아, 여기 있었네. 전자레인지, 냉장고, TV를 또 저렇게 다는 게 또 이 약간 시그니처 같은 거예요. 벙커베드 좋고. 아, 너무 좋다. 너무 잘 봤다. 너무 잘 봤어. 너무 잘 봤어. 아, 잘 봤어요. 우드 에디션, 우드 마스터, 로그 베이스, 트립 로그 베이스였습니다. 아쉬워, 아쉬워. 이 친구도 한번 살짝 볼까요? 그냥 들어가지 않고 요런 느낌, 요런 모던한 느낌도 있다. 근데 이거는 아, 진짜 너무 모던하다. 아, 샤워장을 아예 뺐어. 그냥 깔끔한 차박만 가능한. 요거는 하나, 둘, 셋, 넷, 6인승 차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찬가지로 6인 지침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인 승차에 벙커 베드에 2명 잘 수 있고요. 이렇게 지붕을 보고 아래쪽을 보면 2명이 또 잘 수 있고, 또 이렇게 뒤에 가서 침상에 2명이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뒤에선 3명도 자겠는데 애들이랑 하면. 네, 이렇게 있고요. 싱크대 있고요. 아, 냉장고 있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 어딨니? 아, 저 위에 전자레인지 아닌가요? 아니네, 안 보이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친구도 있다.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QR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어는 미국식 도어고요. 얘는 리사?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휘뚜루마뚜루 엄청나게 빠르게 봤습니다. 하나 두 개 더 있는데 살짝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름이 닌자. 어머, 캠핑 트립, 트립 프리미엄, 블랙 에디션 캠핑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창문을 닫고, 아, 블랙 에디션이라지 또 느낌이 다르네. 그냥 벙커에다가 전반적으로 검정색을 칠했을 뿐인데 이걸 먼저 봤어야 되는데, 이렇게 개방성이 좋고 가구들이 전체적으로 블랙으로 바뀌었다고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럽 도어를 사용했고요. 이렇게 있는 이런 가구들. 아, 분위기 좋다. 바깥에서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야외 테이블, 확장 테이블이 있고요. 싱크대와 그런 친구들, 그리고 상부장, 모든 친구들이 블랙인데 포인트로 우드 같은 걸 넣어서 너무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 벙커 베드도 있고, 그럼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인 승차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인 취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샤워실도 있고요. 샤워실은 블랙이 아니네. 그치, 샤워실까지 블랙을 하면 너무 답답했었나 보죠. 그런 게 있고, 이렇게 이쁘게 전자레인지, 냉장고, 뭐 다 모든 게 가구부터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갔지만, 와, 시트 이런 것까지 침상까지 다 블랙으로 했습니다. 근데 여기 상판 같은 경우는 포인트로 둬서 요것도 느낌이 있는, 센스 있는 그런 친구 잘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게 잘 돼 있습니다. 이거는 캠핑 블랙 에디션 Never Stop Exploring. 닌자라는 이름 때문에 한번 보고 싶은데 문이 닫혔어, 얘는. 아, 이런 특이한 창문 캠핑카에, 어머머, 요런 건 처음 본 것 같아. 아, 안 닫혔어. 근데 이거부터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 히치 마운트가 두 개로 된 것도 특이한 것 같네요. 이제 한국에서도 저걸 제가 하고 싶은데 요런 특이한 구조도 있고요. 그리고 개방감이 좋은 그런 친구. 그리고 아, U자 베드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본 친구랑 같이 샤워실, 화장실을 둔 게 아니고 그냥 넓게 U자 베드만 크게 놓은 그런 스타일입니다. 싱크대하고 전자레인지하고 냉장고만 심플하게 두고 7명이서 사용하고 벙커가 있기 때문에, 저기 벙커 보이시죠? 이 벙커에서 2명 취침 가능하고, 와, 7인 승차, 7인 취침이 가능한 그런 구조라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그 옆에 있는 닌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사이즈가 얼마야. 이런 드레인, 젖은 거, 이런 것들을 수납해서 갈 수 있는, 우리 철수할 때 젖거나 뭐 흙 묻거나 그런 것들 여기다 한꺼번에 때려놓고 닫고 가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런 편의성을 좀 지향해줬다. 자, 이런 거 얼굴이 달라졌어. 이런 걸 원하는 거예요. 자, 이런 흔하디 흔한 봉고 포터, 그러니까 봉고 프론티어 같은 이런 얼굴이 건담이 됐잖아. 진짜 닌자네. 닌자보다는 트랜스포머나 건담 쪽에 더 가까운데, 겉에적인 걸 봤으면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출 키친이 있고요. 벙커베드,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어허 이렇게 있어요. 6인 승차, 6인 취침 가능한 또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6인 취침 되려나? 안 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패밀리 타입의 그런 친구예요. 전자레인지 있고요. 싱크대가 없는 줄 알았는데 이건 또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곡선, 이런 샤워장, 냉장고 있고요. 취침 인원은 좀 줄일 수 있지만, 오, 잘했는데? 1, 2, 3, 4, 5, 6, 6인 승차 맞는 것 같은데 취침 인원도 같이 맞춘 것 같아요. 좋네, 좋네, 좋아. 잘 봤어요. 이 정도만 봐도 만족합니다. 잘했다, 잘했어. Direct Cars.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job.